오니티비. 오늘 토끼타워를 해볼게요. 리본. 여기 꼭대기에 올라가면 상품을 준다고 해요. 빨리 올라가 보죠. 점점. 리본들이 발판으로 있어요. 킬파트 조심해주고. 올라가는 건가? 아니네. 토끼도 밟아주고. 아, 이거 엄청 흔들린다. 다시 위로 올라가서 당근 밟아주고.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어, 이건? 어, 돈이네, 돈. 돈을 얻었어. 근데 일 원밖에 없어. 나 적자야. 들어가면 여기 돈이 또 있네. 이제 보상을 받아보자. 뿅. 점프 점프. 짜잔. 보상은 바로 토토베리. 토토베리 인형을, 딸기 인형을 구매해서 왔어. 그럼 안녕.